강조의 30만 군대가 패하고 위기에 빠진 고려. 강감찬은 가짜 친조로 거란 황제를 기만해 동북면 군사들이 올 시간을 벌어 서경을 수호하려 한다. 이를 위해 친조문서를 들고 거란 군영으로 가게 되는 강감찬. 통군사는 개경으로 가고 전쟁을 반대하는 서경유수가 임시로 군권을 맡게 됐다. 동북면도 순검사 탁사정은 서경을 방어하란 명을 받고 지채문을 서경으로 보낸다. 숙주성이 함락된 걸 본 강감찬은 거란군영으로 서둘러 간다. 숙주성 함락과 서경으로 진격을 보고하는 소배압. 거란 군영에서 고려 백성들의 참혹함과 강조의 수급이 매달린 것을 본 강감찬. 강감찬에게 친조 문서 내용이 사실이냐고 묻는 거란 황제. 역적 강조가 어린 군주를 위협하여 거란 황제의 뜻을 따를 수 없었단 거짓을 고하는 강감찬. 친조를 허락하지 않고 고려를 짓밟는다면 어느 나라가 거란에게 엎드리겠냐는 강감찬. 소배압의 반대에도 고려왕이 올 때까지 진격을 멈추고 기다리겠다는 거란 황제. 고려 백성들도 이젠 거란의 백성이라며 약탈을 멈춰달라는 강감찬의 청도 수락한다. 고려국왕이 친조하러 올 때까지 강감찬을 거란군영에 있게 하는 소배압. 이현운에게 고려의 계략을 듣고 소배압은 서경으로 가는 길목마다 정찰병을 보내놓는다. 소배압은 강감찬에게 거란 신하들과 서경으로 가서 항복을 받아오라 이른다. 소배압은 동생 소손령이 서희에게 속은 걸 얘기한다. 거짓 항복은 실패할 거란 서경유수, 진짜 항복을 위해 고려 장군들을 잡아 가둔다. 고려가 진짜 항복했냐고 소녀가 묻자 그렇다는 강감찬, 이에 포로가 된 백성들은 울분을 토한다. 대립하는 신하들로 혼란스러워하는 현종에게 황실의 안위만 생각하라는 원정왕후에 분노한 현종. 훗날 원성왕후가 되는 공주절도사의 딸 김씨. 해병으로 전장에 나가지 않는 친척 오빠를 보고 아버지 공주절도사 김은부에게 이를 따진다. 지방의 군사들이 전장에 나가자 도적대들이 들끓는 상황. 충주의 호족 박진은 큰 아들에 이어 작은 아들까지 전투에서 사망해 시신으로 돌아오자 오열한다. 거란에게 항복한다고 백성들과 군사들에게 알리는 서경유수. 이때 거란의 사신과 강감찬이 도착한다. 거란의 사신은 서경의 항복을 말하고 서경유수는 항복하며 거란군을 서경에 주둔시켜 달라 한다. 강감찬의 거짓 친조를 거란 사신에게 고한 서경유수는 강감찬을 가둔다. 전투 준비하던 장군과 같이 갇힌 강감찬. 현종은 서경 방어를 위해 통군사를 남쪽으로 보내 군사를 소집시킨다.
가짜 친조인 걸 모르는 고려 신하들은 벌써 거란에게 무엇을 줄지 논하고 있다. 굴종과 고난을 감수하고서라도 이 고려를 보전해야 다래국처럼 멸망하지 않을 거라는 신하들. 항복 문서를 거란 사신에게 전하는 서경유수. 거란 사신은 거짓 친조를 고한 강감찬을 끌고 가지만 서경을 구하러 달려오던 지채문에게 죽는다. 지채문의 만류에도 홀로 거란군영으로 가는 강감찬. 사신이 돌아오지 않자 출격 명령은 내리는 거란 황제. 출전하는 소배압 앞에 나타난 강감찬.